네, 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으로 자연어를 처리해보자 허깅페이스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티 강사 강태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인공지능 플랫폼 중에 한 가지인 허깅페이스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일 강으로서 오리엔테이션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름은 사용하기 위한 준비를 어, 이렇게 써놨는데 어쨌든 오리엔테이션 강의가 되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피피티는 두 번째 슬라이드까지 있고 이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포인트를 잡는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밑에 써져 있는 것들 이제 목록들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허깅페이스가 거의 밑에 쪽에 어, 존재하고 있죠. 여태까지 어, 여러 가지들의 AI 플랫폼들이 전부 다 끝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의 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거의 한 저한테는 한 이제 세 개 정도가 남은 것 같고요. 이제 세 개도 전부 다 AI 플랫폼이니까는 다른 그 전 거든 이제 남은 것들이든 좀 많은 관심을 가져서 요즘에 또 에이아이가 핫하니까 그 준비를 좀 미리미리 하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허깅페이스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얘는 들어, 얘는 못 들어봤을 수 있는데, 그리고 자연어도 사실은 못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둘 중에 못 들어본 거라고 하면은 얘가 제일 그래도 많이 못 들어봤을 것 같고요. 자연어는 어디선가 뭔가 들어봤던 그런 이제 아마 예상을 좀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사전에 미리 공부도 좀 해보고 저도 이제 AI 플랫폼 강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이용을 좀 해보면 이 허깅페이스 자체가 좀 많이 어려워요. 많이 어려운 개념으로서 들어가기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공부를 좀 많이 시켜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저희 폴더, 샘플 폴더에 보시면 메모장 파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메모장 파일에는 여러분들의 이제 강의 설명을 드리는 그런 쪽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오리엔테이션 과정이다 보니까 AI 플랫폼에 관련되어 있는 수업 과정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항상 이 AI 플랫폼들은 총 세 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일 강에서는 오리엔테이션, 어, 그래서 뭐 준비나 뭐 뜻과 특징 같은 것들, 공식 홈페이지 메뉴 설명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려드리면서 좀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 강을 듣고 나서 이제 이 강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강은 이제 많이 더 중요하죠. 본격적으로 이제 기본 사용 방법에 대한 어, 강의가 펼쳐지는 이제 이 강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강에서는 정말 이 허깅페이스라고 하는 친구를 좀 많이 다뤄볼 예정입니다. 기본적인 사용 방법 자체도 좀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삼 강은 생활 속 사용이라는 말을 제가 붙여넣었을 거예요. 삼 강을 들으시다 보면은 어, 생활 속 사용? 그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이걸 사용하는 건가? 라고도 맞는데 실제로는 이제 폭넓게 학습을 한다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뭐 모바일 쪽에 앱도 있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약간 조금 더, 조금 더 많은 어, 이제 방법에 대한 설명을 또 하거나 여러 가지들을 또 이제 지금 허깅페이스라고 따지면 사- 이 강을 들으면 기본적인 사용할 수 있겠지만 삼 강까지 들으시면 아, 조금 더 많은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해지겠죠. 어쨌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마 이제 허깅페이스라고 하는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한번 알아보는 듯한 모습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허깅페이스를 하려면은 일단은 자연어라고 하는 게 뭔지부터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자연어는 일단은 조금 이제 유식하게 좀 작성을 해드릴게요. 일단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작성 언어라고 있죠. 프로그램 작성 언어라고 하는 건 요즘에 핫한 코딩 언어들을 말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뭐 C 언어나 자바, 파이썬 같은 이런 프로그래밍적 언어를 말하는 거죠. 또는 이제 기계어와 구분하기 위해라는 말을 쓸게요. 기계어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저희들은 딱 봤을 때 모르고요. 컴퓨터 같은 기계만 알아듣는 언어를 말합니다. 프로그램 작성 언어, 이것은 우리가 영어로 쓰는 언어들을 말하는 거고, 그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기계어는 프로그램 작성 언어를 번역을 했을 때 기계가 알아듣는 언어를 기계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뭐가 프로그램 작성 언어이고 뭐가 기계어인지를. 그래서 인간이 일상생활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의사소통을 위해서, 의사소통을 위해 사용하는 언어를 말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얘 두 개를 구분을 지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프로그램 작성 언어와 기계어를 구분을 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이제 의사소통을 하면서 얘네들 구분을 해주는 언어를 자연어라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일단은 이 자연어 자체가, 이 자연어 자체는 자연적인 언어를 이해하고 모방, 모방은 좋은 쪽으로 이제 베끼다라는 모방입니다. 어, 모방하는 것이 요즘에는 이제 인공지능의 이제 한 가지 연구 주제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어, 자연어에서 나오는 이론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거겠죠. 그러면 이 자연어를 내가 또 이제 사용을 또 해야 되고, 이 자연어를 또 처리를 해서 프로그램 작성 언어인지 기계어인지 구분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있는 플랫폼이 허깅페이스라고 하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허깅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부터 한번 가볼게요. 허깅페이스. 이 친구는 일단은 이제 최첨단 자연어 처리라고 해서 영어 알파벳으로는 엔엘피라고 하는 건데요. 보통 이제 뭐 language processing 이런 뜻이 있을 겁니다. 어, 자연어 처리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프로젝트나 프로그램의 개발도 용이하게 해줄 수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제 다양한 도구도 사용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이제 리소스 같은 이제 재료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처리하기 위한 재료를 리소스라고 하는데, 이것들도 제공할 수 있는 아주 포괄적인 어, 플랫폼을 허깅페이스라고 하는 거겠죠.
실제로 이 Hugging Face를 이용하시다 보면은 실제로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디다가 많이 사용하는지 좀 제가 알려, 알려드릴게요. 약간 사례들. 일단은 가장 큰 쪽은 일단 머신러닝이라고 했던, 하는 이 인공지능의 학습 요소를, 요소를 머신러닝 하는데 이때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고, 요거를 통해서 이제 애플리케이션, 어, 앱 개발이죠. 앱 개발을 또 하는 것 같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큰화나 이제 모델 호스팅 같이 약간의 이제 신기술 용어들인데 얘네들을 뭐 설명은 알 필요는 없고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 것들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Hugging Face는 공동적인 이거를 통하게 되면은 공동적인 작업, 이건 쓰지 않을게요. 공동적인 작업을 또 할 수가 있겠고, 약간의 접근성도 어, 쉽게 다가갈 수 있게끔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너무 복잡한 자연어 처리를 간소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난 이런 것들을 처리할 수 있어라는 포트폴리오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Hugging Face를 이용한 방법들이 많은데 실제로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럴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한국, 우리나라죠. 이제 한국 쪽에서는 사실 조금 미미한 약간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대부분 이제 이제 난이도가 어, 상당히 어려운 이제 플랫폼에 속, 속하기 때문에, 왜냐면 또 언어적으로 영어로 또 돼 있고 한국어 지원도 또 안 될 뿐더러 계속 이 그것도 문제이긴 한데 게다가 이 자체적으로 플랫폼 자체가 어렵다는 얘기죠. 이런 여러 가지 단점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랑 저랑 Hugging Face를 배우다 보면은 저도 이제 조금은 이제 살짝은 버벅거릴 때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코딩 같이 영어로 막 자연어를 처리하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조금 이제 내가 원하는 듯한 보이는 화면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Hugging Face의 가장 강력한, 강력한 장점이라고 소개를 좀 해드리죠. 강력한 장점은 이 복잡한 에이아이를 간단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오픈소스로 이제 만들어진 이제 자연어 처리 부분을 공개를 해놓은 게 참 좋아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자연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자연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재료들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 재료들을 하나씩 제작하고 제작하고 제작해서 이걸 모아가지고 자연어를 처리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이제 GitHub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GitHub가 개발자 사이에는 굉장히 큰 클라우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는 많은 자료들이 오픈소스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근데 자연어 처리만큼은 이 Hugging Face라고 하는 이 플랫폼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 오픈소스로 만들어진 자연어 처리 부분들을 쉽게 쉽게 손쉽게 쓸 수가 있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제가 한국어는 지원이 안 된다고 했지만 그래도 또 따지고 보면은 이 나중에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긴 할 건데 실제로 이제 한국어로 된 이제 오픈소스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오백 개 정도는 되어 있는 것 같겠고, 그로 인한 모델, 모델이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오픈소스를 만들 수 있는 약간 큰 재료들을 생각하면 되겠죠. 모델이 뭔지는 아시죠?
한 이천사백 개 정도가 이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배울 때 그렇게 많이는 어, 버벅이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 얘기를 하기 전에는 굉장히 또 많은 또 단점을 얘기하기도 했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어, 이 허깅페이스는 제가 설명드릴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계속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렇다 저렇다 이렇다 저렇다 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은 어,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허깅페이스의 홈페이지 주소를 좀 제가 먼저 알, 말씀을 좀 드리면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허깅페이스는 사실은 뭐 저는 지금 복사 붙여넣기 했지만 사실은 그냥 영어로 허깅페이스만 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만약에 어 제가 인터넷을 쭉 열어가지고 주소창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이 여러분들이 이제 허깅페이스를 들어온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쵸? 자, 일단은 여기서 지금 실제적으로는 이제 한국어로 번역이 돼 있는 상태인데 영어로 잠깐 번역을 다시 해서 원래는 이 모습으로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많이 있죠. 영어를 저희가 못하잖아요. 그렇죠? 못하니까 일단은 한국어로 번역해서 알자라는 거예요. 일단 그 전에 이 공식 홈페이지에 대한 모습을 들어오게 되면은 실제로 먼저 로그인부터 하기 전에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회원가입을 sign up이라고 하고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계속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 있는데 그냥 풀어버려서 영어로 갈게요. 자, 보통 이제 이메일 주소 넣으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유일하게 AI 플랫폼들 중에 이 허깅페이스가 구글 로그인이 없어요. 다른 애들은 전부 다 구글 로그인이 있거든요. 어쨌든 제가 자주 쓰는 네이버 메일을 넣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암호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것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대문자도 넣으라고 해가지고 요 체크박스가 다 체크가 돼야지만 만들어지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음. 자, username 같은 것들 쭉 넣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쪽은 잠깐 한국어로 번역을 좀 하죠. 자, 사용자 이름은 보통 이제, 어, 이제 성 이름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제 이름을 넣고 성도 넣겠습니다. 아바타는 보통 이제 나만의 이제 이모지 같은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파일을 업로드 시켜 주시면 되는데 상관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GitHub 사용자 이름도 내가 GitHub를 사용하고 있으면 하는 건데 안 하셔도 됩니다. 즉슨 뭐든지 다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어차피 프로필 설정 같은 데 가면은 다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 밑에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알고 계신 뭐 AI 잘 쓰고 계신 AI 플랫폼 이름을 적어도 괜찮고, 동의하기 누른 다음에 계정 만들기를 누르는 순간 이런 식으로 환영한다고 나오면서 잘 나오게 될 거고, 요쪽은 이제 이렇게 뭐 인터페이스 시작하기라고 나오면서 쭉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이 강에서 말씀을 좀 많이 드리겠죠. 네. 그래서 정확하게는 내가 로그인을 하자마자 아까 전에 봤던 그 소개하는 부분에 대한 홈페이지가 아닌 로그인을 했으니 이렇게 나만의 작업실 공간으로 오는 겁니다. 이걸 영어로 잠깐 번역을 하면 이렇게 프로필 나오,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 그렇죠? 이렇게 오른쪽에도 뭐 이렇게 돼 있고 막 이상한 막 말들 굉장히 많이 써져 있습니다. 일단은 이쪽 부분을 설명해 드리면서 기본적인 사용에 들어가는 건 이 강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에 뭔가 프로라고 써져 있는 친구가 하나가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허깅페이스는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건 맞는데 실제로 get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프로 구독하기 쪽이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업로드 같은 것들도 무제한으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내가 좋은 하드웨어, 그러니까 그쪽에서 지원을 해주겠죠. 그것도 쓸 수가 있고 여러 가지들 많이 이제 프로 버전이라고 나오거든요. 월 구 달러 정도가 돼서 보통 이제 구독 서비스로 이제 월마다 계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료도 있지만 유료 버전도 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사실 이 허깅페이스를 많이 사용해 보고 나서 해보, 해보셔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영어로 바꿔두고요. 그쵸? 나머지들은 나중에 이제 이 강이랑 삼 강 쪽에서 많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잠깐 세팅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세팅은 제가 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 다시 한번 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계좌 쪽은 보통 이제 그 계좌라고 하긴 그렇고 비밀번호 설정하는 그런 쪽이고 이메일과 계정 삭제 같은 이런 것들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서라고 써져 있는 것들은 이제 인증 설정이라고 나와서 이중적인 인증, 그리고 조직이라는 것은 이제 무슨 약간 좀 커뮤니티 같은 적을 말하는 거고요. 과금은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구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액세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프로그래밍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이 허깅페이스 허브라고 하는 클라우드에 인증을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인데 토큰 자체가 일단 유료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열-, 딱 누르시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알림 쪽은 보통 이제 이 그 허깅페이스에 관련되어 있는 이제 보통 공지사항이나 약간 이벤트성 관련된 것들은 전부 다 일로 날라오는 것들이고 이거는 가만히 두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설정에 대한 방법들도 알아봤고 실제로 사진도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죠. 당장 제 메모장 파일만 보고 허깅페이스가 제대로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바로 이어서 이 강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그 이 강을 보고 아 이렇게 점차 점차 이제 텐션을 살려서 그대로 이어나가는 모습으로 강의를 들으면 참 좋다라는 얘기죠. 자, 어쨌든 공식 홈페이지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깅페이스 일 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지금부터 허깅페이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하고 어려운 친구들을 한번 배워볼 거기 때문에 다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약간의 코딩적인 것들, 어, 영어 다루는 것들을 배워가면서 자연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이 플랫폼에 관련해서 배워보도록 하죠. 저는 이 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